칠십 년대 원전 건설로 번화했던 상가는 이제 주말에도 사람이 잘 보이질 않는다. 상공회 회원은 십 년간에 약 십 퍼센트가 줄어들었다. 가게를 운영한 지 삼십 년이 되는 칠십 대 남성은 원전 증설로 활기가 다시 돌아올지 모르지만 이 지역은 원전과 더불어 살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원전 이권은 지역을 먹잇감으로 하면서 여전히 커져가기만 한다. 왜 일본은 원전을 포기할 수 없을까요? 먼저 국민에게 선택지를 제시하지 않아서입니다. 정치 행정과 업계의 무책임성, 그리고 기대와 예지의 부재일 겁니다. 원전을 신설하는 데 이조 엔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력회사도 경제적으로는 꺼려합니다. 원전 안전 대책 비용은 육에서 칠억 엔이 든다고도 하고요. 사업을 전개하는 회사로서는 자연에너지가 더욱더 싸고 안전하니까 그쪽으로 추진하고 싶을 겁니다. 옛날 야마토 전함을 만든 것과 마찬가지로 낡은 조직일수록 조직적 관성력에 매달리죠. 원자력 사업은 저변이 넓어요. 기존 대형 전력회사부터 전기, 기기, 건설회사 등 적게 계산해도 관계된 사람들이 오만 명 정도는 될 겁니다. 간접적으로 관계된 사람도 포함하면 이십만 명 정도가 될 거예요. 신에너지는 이백오십만 명 정도로 약 열두 배 고용을 새로 만들 수 있죠. 이십만 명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에게는 변화의 용기가 없어요. 시대착오적인 대함, 거포, 야마토 전함을 붙잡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정말 닮았어요. 변화를 두려워하고 결정을 못 내리는 거죠. 책임 회피이고 기득권에 매달리는 겁니다. 정치도 관련 업계도 거버넌스가 작동되지 않았다고 해야 할까요? 그것을 허용하고 있는 것이 국민의 목소리입니다. 언론기관도 그 속에 포함되고요. 일본이 탈원전으로 갈 가능성은 있을까요? 솔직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하지만 모두 자연에너지로 충당하겠다는 기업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투자 활동을 할 수 없으니까요. 많이 달라졌죠. 그런 세력들이 더 커지고 영향력이 강해지면 시대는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탈리아도 독일도 원전을 졸업했잖아요. 일본도 경제적인 면에서 판단해서 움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상 풍력 등이 더 확대되면 이제 원전은 필요 없잖아 라는 식으로 생각이 바뀔 거예요.